일어나자마자 찍는 영상 두 번째. 무슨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다가 제가 요즘에 다시 이 이북 리더기를 애정하면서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한동안 또 잘 사용하지 않고 종이책을 읽다가 요 이북 리더기를 다시 사용하고 있는데, 요즘에 무슨 책을 읽었고 요즘에 무슨 책을 읽고 있나 요런 것들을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요거 이야기 나눠볼게요. 제가 종이책과 전자책 무엇이 더 좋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쉽사리 대답을 못하겠어요. 장단점이 너무 다르고 종이책보다 전자책이 덜 읽힐 줄 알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책이 더 집중이 잘 되는 때가 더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쉽사리 말은 못하겠지만 전자책으로는 사실 엄청나게 막 메모를 해야 되거나 이런 책들은 잘 못 읽는 것 같고, 또 비문학도 제가 잘 읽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문학에 워낙에 익숙한 사람이다 보니까 문학보다 비문학을 읽을 때 더 에너지가 많이 쓰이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문학을 요걸로 슈슈슈슈 읽는 게 편하고 비문학은 오히려 천천히 종이책으로 읽는 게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최근에 제가 요 종이책으로 읽고 있는 책은 회색인간, 김동식 작가님의 회색인간을 요즘에 읽고 있는데 88% 읽었습니다. 아마 오늘 안에 완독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회색인간은 예전에 한번 읽었어요. 출간되자마자 완전 핫했을 때 그때 한번 읽었었는데 요렇게 또 다시 읽으니까 또 다른 거죠. 김동식 작가님의 회색인간. 김동식 작가님의 작품들은 다 단편소설들인데 이번에 장편소설이 하나 나왔더라고요. 지하철에 미친 사람이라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앞부분을 읽다가 집중이 잘 안 되는 상황이어서 다음에 읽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넣어뒀는데 우선 여기에 담아두기만 했는데 김동식 작가님은 단편소설을 좀 많이 많이 쓰신 분이고 그 단편소설의 색채들도 다 비슷하기는 합니다. 요괴가 등장하거나 외계인 아니면 신이 등장해서 우리 인간사를 급변하게 만들어가지고 어떤 미션을 준다든지 <laughs> 죄를 준다든지 어떤 기회를 준다든지 라는 식으로 어떤 뭔가 정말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을 일으키셔가지고 인간 본성을 드러내는 인간의 이기심, 나만 아니면 돼 라는 것을 자꾸만 드러내는, 그리고 나 또한 그런 상황에 처했으면 나도 저랬겠지, 나도 저렇게 이기적인 사람이었겠지, 아, 나 사람이었지 라는 것을 자꾸 이렇게 들추고 알려주는 작품들을 많이 쓰시는데요. 이 회색 인간도 그런 색채였습니다. 지금 읽으려고 하는 단편의 제목은 지옥으로 간 사이비 교주인데 이런 식의 단편들이 많이 있거든요. 진짜 근데 와우, 정말 너무 재밌어요. 어떤 걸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제가 여기에서 조금 딱 기억에 남는 건 신의 소원이라는 작품이었는데 이걸 이제 살짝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른 작품이 워낙에 재밌는 게 많고 탁월한 게 많다 보니까 이 얘기는 살짝 나눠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인류의 머릿속, 모든 사람들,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머릿속에 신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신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의 그런 간절한 기도가 나에게 들려왔다. 내 마음에 닿았다. 내가 너희들에게 한 가지 소원을 드려주려고 한다. 인간의 대표자를 내가 지명을 할 건데 한 명을 딱 지목할 건데 그 사람이 오늘 밤 12시에 소원을 말하면 내가 전 인류를 위해서 딱 한 가지 소원을 들려주겠다. 라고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제 같은 메시지를 들었기 때문에 이게 신빙성이 생기겠죠. 뭐 TV를 통해서 들은 것도 아니고 이게 뭐 누가 장난칠 수 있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를 빠르게 믿고 빠르게 의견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의견이 모아지기가 쉽지는 않겠죠. 어쨌든 의견을 모으려고 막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인간의 대표자가 딱 정해지는 거예요. 하늘에서 빛의 기둥이 내리쬐면서 희한하게도 딱 한 곳에 딱 빛을 비추는데요. 그곳이 어디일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신이 이 인간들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딱 한 가지 소원을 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다면 인간의 대표자를 누구로 지명할 것 같으세요? 전 여기서 또 한 방 받았는데 그 빛이 비춘 곳은 교도소였습니다. 빛이 교도소에 수감된 죄수 잭이라는 사람을 비추고 있었는데 그 잭은 이제 인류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사람이 교도소에 갇혀 있는 사람인지 뭐 죄수인지 아직 중요하지 않고 우선 최특급, 초특급 호텔로 이송해가지고 최고급 대우를 받게 합니다. 근데 이 잭은 사형수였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이 지역도 중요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너무너무 재밌지 않나요? 그 사람들이 이제 토론을 하죠. 전 세계 사람들이 막 온갖 언어로 막 토론을 하겠죠. 지구 온난화를 해결을 하냐, 세계 평화를 해결을 하냐, 인간 수명을 연장하냐, 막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의견을 나누면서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이 사형수 잭이 우리의 말을 들어줄까? 얘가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 우리의 말을 들어줄까? 연쇄살인마인 이 사람, 연쇄살인을 저질러서 사형수가 된 이 잭이 우리 말을 들어주겠냐? 라고 하는 사람들의 말들이 막 웅왕자왕 웅성웅성 막 들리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고민을 하다가 딱 한 사람이 용기 내서 말하죠. 잭의 사형을 지금 집행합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그래, 이제 어차피 죽을 사람인데 우리 믿지 말고 쟤가 뭐라고 헛소리 하면 어떡하냐. 우리 쟤 말 믿지 말고 쟤를 믿지 말고 그냥 죽이자 해가지고 잭이 최고급 호텔에 도착한 지 2시간 만에 그냥 형장으로 끌려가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사람들 당황하고 했지만 잭을 비추는 그런 빛의 기둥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추측을 하겠죠. 아, 우리 기회 날린 거 아닌가? 신님이 다시 기회 안 주면 어떡하지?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데 밤 12시에 이제 신님이 나타나신다고 했잖아요. 딱 밤 12시에 사람들이 딱 잭의 시체로 집중을 했죠. 그런데 12시가 지나자 그 빛의 기둥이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신님이 다시 목소리를 들려주십니다. 내일 밤 12시에 다시 소원을 말하라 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 다음에 대표자가 누구가 될까라고 고민 고민 궁금궁금 하면서 있다가 또 다른 누군가가 딱 빛의 대표자가 되고 이렇게 막 이야기가 흘러가는 이야기인데요. 이것에 이제 스포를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이야기의 딱 초반 이야기는 이런 정도인데 진짜 신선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신선하고 이 이야기 소재 자체가 사람들을 정말 몰입을 탁 시켜주는 소재여가지고 읽는 내내 정말 몰입이 잘 되고요. 여러분도 지금 몰입이 되셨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이 인간의 대표자가 된다면 어떤 소원을 비실 것 같으세요? 우선 인류 전체를 위한 소원을 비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 한 명만을 위한, 정말 소수만을 위한, 여러분 주변 사람만을 위한 그런 소원을 비실 것 같으세요? 참 궁금한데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 어느 누구가, 어느 사람이 인간의 대표자가 되어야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잭은 연쇄살인마이고 사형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간들의 신뢰를 받지 못했지만 어떤 사람이 신뢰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인간 대표자로, 인류 대표자로 지명을 받는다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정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보는, 많은 것들을 상상 속에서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하게 하는 인간의 본성까지, 우리 개개인의 본성까지 생각하게 하는 그런 작품들을 써주시는 분이고요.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오늘 왠지 완독을 할 것 같고, 또 최근에 이 이북 리더기로 읽다가 만 책이 있네. 요거 마티스 스릴러라는 작품을 40% 읽다가 지금 중단했는데요. 이거를 끝까지 안 읽을 생각인 건 아니고 중도 하차한 건 아니고 이제 여러 책을 이거 읽었다가 저거 읽었다가 하고 있는 중인데, 요거는 앙리 마티스의 작품을 소재로 여러 작가님께서 단편 추리소설, 단편 스릴러 소설들을 엮으신 거예요. 그래서 정혜연 작가님의 작품도 있고 박상영 작가님의 작품도 있고 여러 소설가님들 6명, 7명 분들께서 모여가지고 앙리 마티스의 작품을 소재로 스릴러 작품을 이렇게 실어주신 건데, 꽤 작가님들의 스타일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한 권 안에서 다양한 스타일을 만나볼 수 있어서 참 재밌게 읽고 있는 편인데, 막 엄청나게 깊이가 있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심심할 때 한 편씩 읽고 있고요. 마침 제가 어제 앙리 마티스의 그 전시회를 다녀왔는데 이 책 딱 보이니까 또 오늘 읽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아직 다운로드 받진 않았는데 담아둔 책 지하철에 미친 사람이 방금 소개해드린 회색인간을 쓰신 김동식 작가님의 신작입니다. 그리고 내가 죽기 일주일 전이라는 이 소설은 요 전자책으로는 읽지는 않고 담아두긴 했지만 이렇게 출퇴근하거나 어디 놀러 갈 때 오디오북으로 지금 듣고 있는데요. 초반부를 듣고 있는 상태인데 재미있더라고요. 제목 그대로 죽기 일주일 전의 시점을 담은 이야기인데 아직까지는 많이 그렇게 이야기가 진전되지 않아가지고 많이는 이야기 못 드릴 것 같고, 또 무슨 책을 읽었나 한번 쭉 보자면, 오디오북으로 노인과 바다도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읽은 책이 있는데 여기에서 지워져 버렸나 봐요. 한 2달 전쯤 이 책으로 읽었던 책을 마무리로 이야기를 나눠보자면 정대건 작가님의 급류를 읽었습니다. 제가 1월쯤에 영상을 올릴 때 급류를 10% 지점에서 중도 하차했다, 별 매력을 느끼지 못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저를 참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님께서 저는 재밌게 읽었는데 아쉽네요, 이야기 나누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나도 다시 읽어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펼쳐서 이 이북리더기로 펼쳐가지고 한 2시간 만에 완독을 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앉은 자리에서 순삭 했는데요. 제목처럼 정말 급류처럼 급류에 휩쓸려 가듯이 정말 빠르게 읽을 수 있었던 책이었는데 뭐랄까 피폐한 사랑 이야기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던데 그게 정말 딱 맞는 이야기예요. 이게 사랑 같기도 하면서도 미련 같기도 하면서 또 이게 깊은 사랑인 것 같으면서도 뗄래야 뗄 수 없는 진정한 사랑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질척거리고 약간 더럽기까지도 한 운명 같기도 하고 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작품인 것 같고, 제가 영상을 한번 끊기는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인생엔 답이 없기 때문에 그 답이 없어서 참 어렵기도 하고 참 쉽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정말 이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이 사랑을 짊어지고 가야 하는 건지 맞는 건지 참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2세대에 걸친 내용이 나와요. 부모와 그 자식들 간의 사랑을 모두 다 다루고 있는데 그 아빠를 바라봤을 때 아빠가 마지막에 좀 아빠를 좀 포장을 하기 위한 무슨 장치가 나오긴 하지만 읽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 손을 뻗었다라는 그 기억나시죠? 읽으신 분들.
그 마지막에 아빠를 어떻게 포장하려고 했지만 사실은 그 포장이 잘 안 되잖아요. 어쨌든 아빠가 바람을 핀 건 맞잖아요. 이 바람을 폈다라는 건 초반부에 나오는 사실이기 때문에 스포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빠가 바람을 핀 건 변함없는 사실이잖아요. 저는 그게 어떻게 해서든지 포장이 안 되고 마지막 책장을 덮을 때까지도 용서가 안 되고 이걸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나? 라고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밀리의 서재의 후기를 찾아보니까 그 밀리의 서재 한 줄 평 있잖아요. 그걸 찾아보니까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아빠가 바람 핀 건 맞는 사실이 아니냐? 변함없는 사실 아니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써있던데 한 줄 평을 봐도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작품인 건 맞더라고요. 근데 이제 약간 고전 소설 중에서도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다뤄가지고 막 휘몰아치는 막 그런 사랑 이야기를 다룬 그런 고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그런 것의 현대판 버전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래, 잘 썼다 라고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저의 마음속에는 막 그렇게까지 마음에 남는 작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북 리더기로 최근에 재밌게 읽은 책들은 요 정도이고요. 요 정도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물도 안 마시고 세수도 안 하고 찍는 저의 무대본 책수다를 또 끝까지 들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이 연휴인데 연휴 때 쉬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렇지만 마음은 늘 연휴처럼 늘 밝고 맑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인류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김동식 작가님께서도 그런 책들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모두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구독하고 계시든 아니시든 정말 진심으로 모두 다 행복하고 평온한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마 그 인류의 대표자로 뽑힌다면 인류를 위한 그런 소원을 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또 그때 모르죠. 그때 제 가족 중에 한 명이 너무나도 아픈 사람이 있다거나 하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의 개인적인 바람과 인류를 위한 마음과 살짝 섞어가지고 이렇게 또 소원을 빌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인간은 이기적이니까, 저도 이기적이니까. 하지만 또 항상 또 되뇌어야 좋은 사람이 되잖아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빌고 건강을 빌고 평안을 빌고 이 세상의 평화를, 이 세상의 그런 안위를 빌고 이런 것들을 또 연습해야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주자주 말하고 되뇌이고. 어쨌든 여러분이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그건 진심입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횡설수설하지만 오늘도 저의 수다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편안한 영상으로 또 한 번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휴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